Nike Tiempo Legend ten Academy 티에프를 처음 신었을 때 인조가죽 제품인데도 꽤나 부드럽고 상당히 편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사이즈는 발길이 이백칠십칠, 발볼 백오 기준으로 이백팔십 사이즈를 신었을 때 보시다시피 거의 남지 않게 딱 맞았습니다. 착화 시 중족부는 끈으로 조절 가능하기 때문에 여유가 있었지만 toe box는 약간 좁게 느껴져 발볼에 제약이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어퍼가 부드러워 발에 맞게 충분히 늘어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퍼는 이번 티엠포 텐부터 천연가죽이 아닌 인조가죽만을 사용해서 제작되는데 아카데미 등급에는 플라이터치 라이트라고 하는 어퍼가 사용되었습니다. 나이키에서 말하길 이 플라이터치 라이트 어퍼는 천연가죽보다 더 부드러워 발 모양에 꼭 맞고 과도하게 늘어나지 않는다고 하는데 어퍼가 부드럽긴 하지만 천연가죽보다 부드럽진 않았고 인조가죽 특성상 어퍼가 과도하게 늘어나는 것을 어느 정도 방지할 순 있을 것으로 보였습니다. 어퍼 내부는 패딩 처리를 했기 때문에 푹신한 착용감이 느껴지기도 했고 내부 안감은 주로 프로 등급 이상에서 쓰이는 부드러운 극세사 안감이 사용되었는데 미끄럼 방지 기능은 없었지만 착화 시에 뒤꿈치가 들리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midsole은 이렇게 손으로만 눌러도 상당히 푹신했습니다. midsole 두께가 두껍진 않았지만 쿠션감이 좋게 느껴졌습니다. 너무 푹신해도 발바닥에 무리가 갈 수가 있는데 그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midsole 쿠션이 이 부분까지만 들어있어서 전족부 발바닥을 딛는 동작 시에는 쿠션감이 느껴지지 않았기 때문에 딱딱한 바닥에서 오래 플레이할 경우 전족부 발바닥이 아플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outsole은 전작과 동일한 설계로 잔디에 물기만 없다면 문제없는 접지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무게는 이백팔십 사이즈 기준 이백육십일 그램으로 다른 제품과 비교해도 가벼운 편이었습니다. 볼터치 시에는 패딩 처리된 어퍼가 튕겨내기보다 푹신한 터치감을 보여주었고 패딩 처리된 어퍼치고는 그래도 너무 두껍지 않고 얇은 편이라 터치감이 좋게 느껴졌습니다.
드리블 시에도 공이 발에 닿는 느낌이 잘 느껴질 정도로 적당한 두께의 어퍼와 빈 공간 없이 딱 맞는 전족부가 세밀한 드리블을 할 수 있게 도와주었고, 어퍼에 적용된 돌기들은 디자인적인 요소에 가까울 뿐 터치에 특별히 도움되는 느낌은 없었습니다. 슈팅 시에는 다른 나이키 티에프들과 비교했을 때 다른 점은 특별히 없었습니다. 나이키 티에프화는 아카데미 등급뿐 아니라 프로 등급도 전부 outsole 강성이 약한 편이라서 발목에 힘이 약하거나 임팩트를 잘못하면 발목이 아플 수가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outsole 강성을 조금만 더 강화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패딩 처리되어 푹신한 발등텅은 킥 시에 발등에 오는 충격을 약간 줄여주었지만 킥 손실이 발생할 정도로 두껍지는 않아서 좋은 요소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감아차기 시에도 outsole 강성이 약한 부분을 제외하면 문제될 요소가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Nike Tiempo Legend ten Academy 티에프를 리뷰해 보았는데 정가 십만 원도 안되는 가격에 정말 좋은 티에프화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축구화를 선택할 때 구십 퍼센트 정도로 생각하는 게 바로 착화감인데, 착화감이 제 발 기준에선 그 어떤 제품보다 편안했기 때문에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터치감, 드리블 면에서도 상당히 좋았고 outsole 강성이 약한 부분은 아쉽지만 킥의 정확성에서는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큰 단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제품을 나이키 앱에서 할인받아 팔만 사천백오십 원에 구매했습니다. 이 색상은 나이키 공식 온라인몰뿐 아니라 축구화 전문 쇼핑몰에서도 판매 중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제풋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